누구나 말하는 영어의 톡 앤 톡의 니오쌤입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조동사를 계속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우리가 뭘 했죠? 미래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. 미래에 대해서. 자, 한번 볼까요? 조동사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. 앞으로 쭉 같이 저랑 같이 공부를 해야 될 거예요. Will, be going to, be ing 그리고 현재 동사를 써서 미래형을 나타내는 네 가지 방법을 공부를 했고요. 오늘 공부할 것은 바로 이렇게 be able to입니다. 또는 can을 쓸 수 있는 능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바로 갑니다. 자, can. 능력입니다. 능력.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. 총 몇 가지가 있나 볼까요? 자, can. 자, 과거형은 could인데 제가 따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죠. Be able to. 이렇게 총 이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Can, 과거형, could, 그리고 be able to예요. 자, 이렇게 써서 능력을 쓰면 되는데 그냥 그 can과 could가 다른 의미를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거와 혼돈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can은 뭐뭐 할 수 있다는 뜻도 있지만 어떤 가능성을 표현을 할 때도 씁니다. 자, 예문을 바로 갈게요. If you turn right, you can see the hotel. 자, 만약 당신이 오른쪽으로 도시면 당신은 그 호텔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뜻이에요. 여기서 can이 능력입니까? 당신이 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건가요? 그게 아니에요. 벌어질 수 있는 어떤 그 기회를 말하는 거죠. 확률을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면 그 호텔이 있나 봐요. 근데 돌면 거기 있을 겁니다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마찬가지죠. 전 세계적으로 하면 우크라이나가 세계에 미인이 많다 그래요. 그래서 누가 그래요. 당신이 우크라이나로 여행을 가시면 당신은 많은 미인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뜻을 할 수 있어요. 만약 그러면 그 문장이 당신이 우크라이나에 있는 미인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을 말한가요? 그건 아니죠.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될 수 있을 거다. 이렇게 말하는 그 can이에요. 실질적으로 벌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쉽게 말해서. 자, 두 번째 could 한번 볼게요. 이것도 가능성이에요. 현재와 미래의 가능성을 말했어요. can과 비슷하죠. 또는 부탁할 때도 쓰죠. 우리가 could you? 이렇게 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과거에 뭐뭐 할 수 있었다 또 쓰이겠지만 이렇게 가능성을 가지고 쓴다 이 말이에요. 예문 볼까요? He could be late. 그가 늦을 수도 있어라는 뜻입니다. 늦을 수도 있어. 50% 아래에 떨어지는 가능성을 표현하기도 해요. 물론 과거에 could 할 수 있었다 도 되는데요. 다음 마지막 be able to예요. 물론 be able to는 현재도 쓰고 미래 과거 다 쓸 수 있어요. 근데 특히 미래를 표현하거나 과거를 표현할 때는 can을 쓰는 것보다는 be able to, 과거를 쓸 때 could를 쓰는 것보다는 be able to를 써야 이 가능성을 말하는 말과 말하는 말에 혼돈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.
그래야 안전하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결국은 be able to는 가능성의 의미는 없고 능력으로만 쓸 수 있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현재 과거를 놓고 봤을 때, 자, I can swim, I can swim. 아, 발음도 알려드릴게요. I can swim 하지 마시고 I can swim. can의 발음을 조금 약화시키면 좋겠어요. 강하게 I can swim 하지 마시고 I can swim. 물론 I'm able to swim 같은 말이죠. 나는 수영을 할 수 있다. 현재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I can't swim. I can't swim. 자, 이번에는 이제 부정어다 보니까 이 can 발음을 좀 세게 좀 좋겠어요. 뭐든지 이렇게 아니다고 말하는 것은 줄여서 말할지라도 그 not의 의미가 강하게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can't, 예, can't의 발음이 좀 세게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I can't swim, I can't swim 하면 되고요. I'm not able to swim. I'm not 비동사 있는 경우는 not을 뒤에 붙여 부정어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나는 현재 수영할 수 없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수영할 수 있으면 I can swim. Can을 조금 약하게 해주고요. 수영할 수 없으면 I can't swim. 좀 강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물어볼 때 쓰는 말이죠. Can you swim? 너 수영할 수 있어? 수영할 능력이 돼? 또는 Are you able to swim? 너 수영할 수 있어? 현재와는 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. 하지만 과거로 넘어가 볼게요. 자, 왼쪽에 있는 말을 오른쪽에 과거형 그대로 썼습니다. I could swim. 난 수영할 수가 있었어. I was able to swim. 나는 수영할 수가 있었어. 라는 뜻인데 첫 번째 문장에 I could swim은 오해할 가능성이 있어요. 가능성을 말할 수도 있어요. 내가 수영을 할 수도 있지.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과거가 아니라 현재나 미래의 그 말이에요. 내가 기분이 좋으면 뭐 오늘 저녁에 수영할 수도 있지. 뭐 내일 뭐 수영할 수도 있지. 이런 가능성으로 I could swim으로 오해할 수가 있다. 이 문장 하나만 딱 봤을 때는요. 그래서 안전한 게 뭐다? I was able to swim을 쓰시라 이 말이에요. 두 번째. 부정형도 마찬가지입니다. I couldn't swim. 난 수영할 수가 없었어 과거에 이 말도 되고 I was not able to swim. 나는 과거에 수영할 수가 없었어요. 하지만 또다시 I couldn't는 가능성을 말하는, 현재와 미래의 가능성을 말하는 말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아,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. 지금 참 날씨가 이게 여름이라 수영하기 좋은데 뭐 가을이라든가 이렇게 되면 물이 차잖아요. 그러면 미래를 말할 때 아마 그때는 수영할 수 없을걸? 물이 굉장히 차가워가지고 이렇게 쓸 때도 I couldn't swim이라는 거예요. couldn't가 과거로 쓰일 때는 능력으로만 쓰인다는 것이죠. 그리고 가능성을 말할 때는 현재 또는 미래로도 쓰이는 말이에요. 뭔지 아시겠죠? 그래서 자꾸 혼돈이 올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차라리 안전하게 능력을 쓰려면 뭘 쓴다? I was not able to swim을 쓰세요. 제가 노란색을 써놓은 거 그게 안전한 상황을 쓸 수 있는 겁니다. 그 능력이 없었다. 됐죠? 하나 더. 이제 의문 가봐야겠죠? Could you swim?
너 수영할 수 있었니 과거에? 이 말 될 수 있고 Were you able to swim? 너 과거에 수영할 수 있었니? 되지만 또 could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오해할 수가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. 딱 이 상황만 놓고 막 이야기했을 때는 부탁이 될 수도 있어요. 요구가 될 수도 있어요. 과거가 아니라 현재나 미래에 대한 부탁과 요구를 할 수가 있어요. 수영 좀 해줄 수 있겠습니까? 나 대신 수영을 좀 해줄 수 있겠어요? 이런 말이 돼버릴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안전하게 과거형으로 뭐뭐 할 수가 있었습니까? 하려면 were you able to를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can과 could를 할 때 나눠서 앞에 두 개를 말하는 이유가 가능성 때문에 제가 나눠서 나눴어요. 자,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? could를 쓰게 되면 어떤다고요? 뭐뭐 할 수 있다 또 되지만 단독적으로 could, couldn't 이렇게 써버리면 현재나 미래의 가능성을 말할 수 있는 말이 돼요. 뭐 굳이 표현한다면 50% 이하로 떨어지는 가능성이 되겠어요. 현재나 미래에 대한 가능성을 말하는 말도 오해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안전하게 쓸 수 있는 말은 be able to를 써서 과거형을 써라. 긍정문이든 부정문이든 의문문이든 됐지요? 자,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 몇 문장 연습하고 끝내겠습니다. 자, 나는 어릴 때 수영할 수 있었다라고 이 말이에요. 나는 어릴 때 수영할 수 있었다. 자, 일단 두 문장이 한 문장 한번 해볼까요? 자, was able to 쓰라겠죠? 그래서 I was able to swim when I was young. 아, perfect한 문장이죠. 좋아요. 근데 이런 경우에 이렇게 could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제 방금 강의 들으신 분은 그럴 거예요. 아, 방금 못 쓴다 했잖아요. 좀 불안하다, 가능성을 말할 수 있다고 말했었잖아요. 자, 뒤에 when I was young 이라는 과거의 시점을 말해주는 말이 나오면 could도 쓸 수가 있어요. 이런 말이 나왔을 때 I could swim, 내가 뭐뭐 했을 때. 그래서 두 문장 다 가능합니다. 또 나는 어제 떠날 수가 없었다. 이것도 역시 과거형입니다. 자, 볼까요? I was not able to leave yesterday. 아, 완벽한 문장이죠. 나는 뭐뭐 할 수가 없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근데 이것도 가능합니다. I couldn't leave yesterday. 어, 이상하네. 안 된다 했잖아요. 돼요. 왜? Yesterday. 과거를 나타내는 단어가 있기 때문에 이 could는 가능성이 아니라 현재나 미래에 대한 가능성에 대한 것을 할 수가 없을 것이라는 게 아니라 과거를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일단은 가능합니다. 두 번째, 너는 그것을 끝낼 수 있었어? 너는 그것을 끝낼 수 있었니? 자, were you able to 안전하다겠죠? Were you able to finish it? Were you able to finish it? 아주 좋네요. 자, could you finish it? 이상해요.
과거를 나타내는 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상황에서는 그 사람에게 부탁이나 요청할 수 있는 말도 돼버려요. 그거 좀 제발 좀 끝내주시겠습니까? 그거 좀 끝내주실 수 있겠습니까? 라는 어떤 부탁과 요청할 말이 돼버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이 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? 만약에 의문사 how가 들었다고 예상을 해볼까요? 너는 그것을 어떻게 끝낼 수가 있었어? 이런 how가 들어간다면 두 문장 다 맞습니다. How가 들어가면. Could 앞에 how가 있기 때문에 방법을 물어본 말이기 때문에 이 could는 과거로 인식이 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상태로는 안 돼요. 그래서 how could you finish it? 맞는 문장이고요. How were you able to finish it? 맞는 문장입니다. 근데 그것이 아닌 이 문장만 딱 놓고 하면 오해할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뭐뭐 할 수 있다는 뭐죠? Can. 그 다음에 be able to입니다. 근데 제가 could, can의 과거에 could를 쓴 이유는 설명을 다 드렸어요. 뭐의 의미가 더 추가가 된다? 현재나 미래에 대한 가능성이 추가가 될 수 있다. 특히 could 같은 경우는 could you 물어보는 말은 뭐뭐 과거 할 수 있었니? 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현재 상황에서 그 사람에게 요청이나 부탁할 수도 있는 말이 될 수도 있다. 수고하셨습니다.